2021 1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행성이 형성되는 시기의 태양계 온도 분포와 물질의 응집 온도를 나타낸 것이다. 자, 행성이 형성되는 시기의 태양계 온도 분포와 물질의 응집 온도를 나타낸 거래. 됐죠? 가볍게 보시고요. 자, 한번 그래프 봅시다. 자, 친절한 게 하나 있죠. 태양으로부터의 거리. 자, 이거 친절하죠. 됐죠? 됐어? 우리 태양으로부터의 거리를 AU라는 단위를 쓰는데 1AU가요 1억 5천만 킬로미터야. 그게 바로 지구부터 태양까지 거리죠. 태양부터 지구까지 거리야. 여기 여기 여기. 됐죠? 그럼 이쪽이 뭐겠니? 지구형 행성이겠다. 그죠? 가까운 거. 그럼 이쪽이 당연히 목성형이겠네. 그죠? 거기다 이쪽은요, 뭐 이런 것들도 보이고요. 이쪽은요, 이런 것들 보이네. 그죠? 지구형은. 그죠? 이렇게 구분해도 되고. 됐죠? 끝난 겁니다. 갈게요. 자, 기억번에 가는 지구형, 나는 목성형이죠? 바뀌었네. 틀렸습니다. 됐죠? 2번에 가는 나보다 온도가 높은 환경. 그렇죠. 그렇죠. 높네. 그죠? 높네. 그죠? 그렇죠. 높네. 그죠? 여기 딱 보면 되겠네. 그죠? 고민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또 태양에서 가까우니까 당연히 온도가 높겠죠. 그죠? 얘들은 철, 니켈, 규산염. 얘들은 뭐 수소, 헬륨 이런 걸로. 그죠? 됐지? 됐습니다. 당연히 맞고요. 3번에 나는 수소, 헬륨. 자, 쌤이 금방 언급했네. 그죠? 맞는 말이죠. 목성형, 수소, 헬륨. 됐죠? 4번에 가는 나보다 무거운 원소. 자, 금방 역시 말했습니다. 수소와 헬륨, 이쪽은 철, 니켈, 규산염. 그죠? 맞네요. 됐죠? 5번에 가와 나는 모두 모두 미행성체의 충돌. 맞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괜히 이게 미행성체 그러니까 이것 뭐 고체 되게 딱딱해서 뭐 이걸로만 오해할까봐, 철, 니켈 쪽에서 오해할까봐 그거 아니고요. 그거 아니고요. 얘는요, 기체, 그죠? 가스, 됐어? 먼지, 티클, 뭐 이런 걸로 만들어진 거죠. 그죠? 이 중에서 기체 가스 쪽이, 그죠? 아니 뭉쳐서 미행성체 되고요. 됐죠? 원시행성 되고 행성될 때 그게 바로 목성형 되는 거고. 됐죠? 먼지 티클 쪽이요. 됐어? 뭉쳐서 미행성체, 원시행성, 행성되는 거고 그게 바로 지구형 되는 거죠. 그죠? 결론은 둘 다 미행성체의 충돌에 의해서 결론은 목성형 지구형 되는 겁니다. 됐죠? 될까? 따라서 맞는 말이에요. 괜찮지? 즉 틀린 거는 1번. 되겠죠? 2021 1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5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이 틀린 겁니다.